묵상하는 청년을 위한 겟잇큐티 이수진 목사입니다. 어제 보름달 다들 보셨나요? 달을 보면서 어떤 마음의 소원을 품으셨는지 궁금한데요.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모든 소망을 아시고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과 만나는 행복한 이 시간, 겟잇큐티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40장 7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에는 한 지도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의 이름은 그다랴인데요. 폐허가 된 유다 땅의 총독으로 세워진 사람입니다. 바벨론은 유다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가면서 남겨진 사람들을 관리하도록 식민지 총독으로 그다랴를 세우지요. 본문은 그다랴가 사반의 손자요 아히감의 아들이라고 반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그가 뼈대 있는 가문이라는 것, 뼈대 있는 가문의 자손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뜻인데요. 이 할아버지인 사반은 남유다의 마지막 등불과도 같았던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일으켰을 때에 왕을 도와서 개혁을 주도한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아버지인 아히감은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겪었을 때에 적극적으로 도와준 사람이었지요. 진리의 편에 서서 분별력 있게 행동하는 믿음의 가문에서 자란 사람이 바로 그다랴입니다. 지도자로 세워진 그에게는 아마 여러 고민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가 거두어서 돌보아야 하는 사람들은 빈민들, 이 바벨론 왕도 포로로 데려가지 않았던 보잘것없는 능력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또한 땅은 전쟁으로 황폐해진 상태였을 것이고요. 게다가 여전히 무력으로 바벨론과 대치하려는 그런 세력들도 존재하는 상태였습니다. 적국 바벨론에 의해서 세워진 이 총독이라는 자리가 그다랴 입장에서는 달갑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다랴는 예레미야의 예언처럼 지금은 바벨론에 저항하지 않고 포로 기간을 견뎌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분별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전쟁으로 무질서해진 사회를 정비했고 폐허 속에 지치고 몸과 마음이 피폐해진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하지요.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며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하니라. 바벨론의 통치를 따르는 것이 지금 이들이 선택해야 할 믿음의 삶이라는 것을 지도자 그다랴는 분명하게 가르쳐 전달합니다. 인간적인 민족의식으로 바벨론을 대적하며 자존심을 내세울 것이 아니라 다시 밭을 일구고 농사를 지어 결실하는 소박한 삶의 실천이 바로 지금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다랴에게 주어진 조건과 환경은 모두 불안하고 불완전한 것이었지만 그다랴는 지도자로서 부르신 자리에 최선을 다하며 리더십을 발휘하였습니다. 때때로 저는 주어진 환경과 조건을 불평하는 나쁜 습관이 있습니다. 공평하지 않다고, 공정하지 않다고 말하면서 불만을 터뜨리는 것이죠. 이런 조건으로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없다고 말하면서 상황을 탓하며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그다랴는 능력 없는 백성, 폐허가 된 땅, 여전히 불안한 요소들 가운데서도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풍성하게 거두어냅니다. 결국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저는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지금 현재 주어진 조건과 환경에 불평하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의 최선을 주님께 드리기를 결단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어진 상황과 조건에 대한 불평을 그치고 지금 주어진 상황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오늘의 최선으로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겟잇큐티 이번 한 주 동안 말씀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한 주 되셨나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